자, 원 위에 있는 점까지의 길이를 생각을 합시다. 원 0,0, 반지름은 2, 외부의 점 5,12. 됐죠? 그래서 원에 있는 점들 중에서 외부에 있는 점까지 거리가 가장 짧고 가장 긴 걸 생각하면 원의 중심에서 쭉 그은 직선을 생각해 가지고 요만큼 거리가 13, 5 대 12 대 13 해서 13, 반지름 길이를 뺀 요 위치가 제일 가까운 곳입니다. 외부에 있는 점에서. 그래서 이거 길이가 얼마? 1을 뺀 11. 여기가 가장 멀리 있는 점이죠. 13에서 2를 더한 15. 그래서 <clears throat> A라고 하는 점에서부터 원 위에 있는 점 P라고 설정할 때 길이는 11보다 크거나 같고 15보다 작거나 같아서 11짜리와 정수 길이 이렇게 있을 수 있다 이 말인 거죠. 제일 작은 거와 제일 큰 거는 유일합니다. 한 개밖에 없죠. 그런데 12는 이렇게 하나 갔으면 대칭으로 이렇게도 있을 거 아니야. 위에 있으면 밑에도 있을 거 아니야. 그래서 위에 있으면 밑에 있고 위에 있으면 밑에 있고, 즉 얘들은 몇 개씩? 두 개씩 있을 수밖에 없다는 뜻인 거예요. 그래서 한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한 개, 총 8개인 점이 튀어나온다.